쭈리쭈 쭈리쭈 쭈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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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
귀여워.
쭈이로그.
아, 이거 말고요, 신발. 신발. 네, 신발. 잘 산 거 같아, 나. 새거 새거 까는 거 지금? 아, 지금 샀어요. 차에 지금 한 세 개 더 있어요.
아, 너무 무섭다.
비 와서 더 그런가. 저긴 해볼게요. 오, 나보다 더 붙었다.
Nice. Nice.
저도 넘겨야겠네. 네. 세게 쳐야겠네. 오. 어, 왜 저래, 진짜. 어때요? 좀 이뻐 보여요?
Oh, it's a beautiful day. <laughs> It's a wonderful day.
쭈리쭈, 오늘 쭈리쭈랑 친구 어때요?
아, 오늘 쭈리쭈랑 오늘 함께 해가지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영광 swagger. It's such an honor with the 쭈리쭈 and 안백주 swagger.
아, 약간 기 빠지는 것 같아.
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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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콜. 날씨 너무 이뻐요, 여러분. 진짜 최고예요. 너무 이뻐.
좋다 이거야.
좋다, 이거.
에? 하늘 엄청 맑죠. 앞머리가 갈라졌어. 짜잔. 언제 비 왔냐는 듯이 하늘이 엄청 맑아졌어. 사실 차들 남바 때문에도 제가 각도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라운드를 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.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.
안녕하세요, 고객님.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.
아, 오랜만에 브이로그라 이거 어색한데요? 저 일단 운전을 해야 되니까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출구가 어디냐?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
출구가 어디야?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.
안지 얼마 안 됐어요.
군산 출발. 연습이 끝나고 저녁을 먹고 숙소에 들어갈 겁니다. 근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십사 분인데 벌써 출출해요. 사실 아까 한 시에 삼계탕 한 그릇을 먹었는데 출출해서 오늘 그래도 마미 찬스 덕분에 쿨쿨 자면서 군산으로 넘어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대브이로그를 안 찍은 게 아니고 못 찍은 거예요. 못, 못 찍은 거예요. 어, 지금 제 눈앞에 초밥집이 보이는데, 하지만 전 원래 정한 대로 라라 코스를 가자고. 알았어? <laughs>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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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. 전지적 복 시점.
맛있습니까?
아니 그렇게 어색한 질문 뭐예요? 어? 맛있죠 그럼?
많이 드세요.
제가요 브이로그 찍으려고 아이폰 거치대 가지러 차에 갔는데 다른 텀블러랑 이런 것만 갖고 왔다는. 하, 어쩐지 뭔가 아주 깜빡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. 그래서 오랜만에 볼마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주 불편하군요. <laughs> 아이폰 거치대가 없으니까. 어차피 저는 삼 일 칠 거니까 한 박스를 다 칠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설레임. Golf is number one Titleist. <laughs> 눌렀어? 봐봐. 봐봐. <laughs> 어, 이름 눌린 거야. 이게 또 엄청 오랜만에 언니가 이 카메라 의식하지 말라래. 제가요 대회를 너무 나오고 싶었어요. 제가 얼마 만에 시드를 땄냐면 일 년 만에. 제가 뭐 두 개 막 이렇게는 땄었는데 뭐 두 개, 뭐 한 개 이렇게 나갈 수 있긴 했는데 제가 다섯 개 대회를 다 나갈 수 있는 건 처음이더라고요. 어쩐지 제가 단일 대회를 못 나갔더라고요. 지금 <laughs> 뭐야 엄마 왜 끄덕끄덕해? 어? 우리 단일 대회를 나가본 적이 없잖아, 그치?
그지?
얼마나 처참합니까? 전 단일 대회가 상금이 큰지도 몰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청라 가서 뭐야? 오, 지금 피디님 열일을 하시네요? <laughs> 오랜만에 엄마가 대회장을 쫓아오셔가지고 지금 어머니가 더 설레는. 근데 왜 공을 쳤지 이걸? 왜 잔디가 묻어있지? 어? 내가 이거 언제 쳤었나 봐. 하지만 쭈리쭈는 요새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저번에 시드전을 갔는데 타이틀리스트 여기 대리님이랑 계셔가지고 공을 총 두 박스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 성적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사서 썼었는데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면 공을 가져와도 되게 뻔뻔하게 가져올 수 있다는 거. 저는 그리고 골프 처음 칠 때부터 지금까지 타이틀리스트 브이원 엑스만 써가지고 보세요. 오랜만에 아이들이 태어나고 있지 않습니까?
제가 진짜 일 년 만에 시드 땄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무슨 일부터 시드 딴 거 마냥 <laughs> 축하 문자가 <laughs> 그랬습니다. 근데 저희 이부터도 빨리 갤러리가 돼가지고 이제 팬분들, 저는 그렇게 많진 않지만 저의 그래도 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네 마리만 색깔을 입혀볼게요. 엄마가 팔이 좀 아픈 것 같으니까 내일 전 잔디밭에 딱 붙어있으라고 초록 색깔로 초록색으로 칠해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어제까지 롯데 시합한 시합 코스인 청라를 갔다 왔는데 연습을 너무 잘하고 왔어. 그래서 저는 엄청 잘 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남자 사람은 이 영상을 보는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여기다가 행거치프까지 다 완벽하죠? 해저드에 만약 이 볼이 있으면 주, 주워서 인증샷을 꼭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세요. 이상 쭈리쭈 프로였습니다. 야이! 됐어 이제. 들이 태어났습니다. 귀여워. <laughs> 아 귀여워.